자, 트임 부분에 여기다가 핀을 딱 꽂으시고요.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안감을 접으셔서 이렇게 표시를 꼽습니다. 자, 원단을 이렇게 벌리셔서 방금 우리가 꽂았던 부분 있죠? 고기를 재봉을 해 주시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하느냐? 여기 우리가 어, 삼 센티미터 올리고 요쪽에 삼 점 오 센티미터 들어왔던 점이 있었죠. 그 지점부터 해서 정확하게 그 지점까지만 박으십니다. 자, 여기서도 요 트임부터 해서 요 트임 자리 있죠? 요 트임 자리부터 해서 그 지점까지만 박으십니다. 원단을 옆으로 딱 제끼시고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부터 해서 핀 딱 꽂고 바늘 꽂았습니다. 바늘 꽂고 이제 요 지점 잡으시고 요 지점 여기 트임 딱 꺾이는 지점 그거 잡으시고 다른 원단이 재봉 안 되게 옆으로 또 옮기신 후에 딱 그까지만 박으십니다.
그러면 여기 트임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딱 고기만 박혔습니다. 이 부분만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만 박혔고, 이쪽도 동일하게 끝에 지점 잘 잡으셔서 이렇게 놓아 가시면서 위치 딱 잡으시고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부터 딱 박으실 수 있게 핀으로 고정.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 트임 부분 요까지, 그죠? 그럼 요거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면 되겠죠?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딱 위치 잡으시고 그 지점까지만 딱 박히도록, 요 지점까지만. 그러면 그죠? 여기 깨끗하게 되었죠? 이렇게 박혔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려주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만 하면 되죠. 이 부분만 얘를 이렇게 접어서, 그죠? 이렇게 이렇게 접어 넣으면 되죠. 그럼 여기를 받기 위해서는 어, 창구멍을 이용해야 됩니다. 창구멍이 우리가 소매에 창구멍을 내놨죠. 창구멍을 이용해서 얘를 잡고 뒤집으십니다. 이제부터 창구멍으로 뒤집은 이 아이들을 쏙 집어주고, 여기 중간에 너치점 있었죠? 중간 너치점 고정. 그래서 좌우로 똑같이 가십니다. 이렇게 가고, 끝까지 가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하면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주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뜰 수가 없죠, 이 원단이. 그러면 본래 자리로 복귀, 여기도 복귀. 이제 이 부분을 끝을 이제 접어서 안감을 접어서 꺼내십니다. 이렇게 꺼내지죠. 이렇게, 그죠? 여기도 꺼내줄 겁니다.
이렇게 꺼내지죠. 하면은 얘를 들어 올려서 들어 올려서 여기서부터 또 똑같이 음, 요거 할 때 이왕이면 얘랑 높이를 맞추면 좋겠죠. 똑같은 높이에서 시작해서 제끼고 요 지점까지 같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버리면 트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실들 정리해 주시고 여기도 정리해 주시고 그러면 양쪽에 감침질 없이 트임이 됐고 활동 여유분을 만들어준 여기 안감이 되었죠. 그러면 이제 소매해야죠. 소매. 소매를 하려면 결국은 한 번은 뒤집어야 됩니다.